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은행의 저축성 예금주 잔액이 10억 원을 초과한 계좌의 예금은 771조 7,490억 원이었습니다. 10억 원 초과 저축성 예금 잔액은 2021년 상반기 700조 원을 넘기며 증가세를 이어왔으나 이후 감소했습니다. 정기예금 잔액 감소가 두드러졌습니다. 지난해 말 기준 10억 원 초과 정기예금 잔액은 531조 8,180억 원이었습니다. 지난해 상반기 25조 7,300억 원이 줄어 반기 기준 역대 최대 감소폭을 기록한 데 이어 하반기 중에도 6조 9,980억 원이 더 감소했습니다. 반면 10억 원 초과 기업자유예금 잔액은 지난해 말 229조 6,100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. 기업자유예금은 법인이 일시 여유자금을 은행에 예치하는 상품으로 단기간 예치해도 높은 이자가 지급되는 상품입니다. 10억 원 초과 개인 고객의 정기예금 잔액과 계좌수가 증가한 건 기업들의 자금이 빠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고금리에 정기예금을 해지해 대출 상환 등에 사용하는 기업들이 많은 것으로 추측됩니다. 기준금리 인하가 늦어질 수 있어 올해 상반기에도 이 같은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